쉐보레 올란도 이상한 히터 에어컨. 청주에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청주에서 여러 부품 교환 후 아드님이 찾아주셔서 연락 주셨습니다. 타봐야 차량 파악이 쉬운 브랜드가 많습니다. 쉐보레 BM, 미니 크라이슬러 다양하게 타고 브랜드별 부품 수리 특성을 알아가는 것 또한 정비의 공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매일 같은 브랜드만 다루면 생각의 스펙트럼이 한정적이기 때문입니다. 부품의 분해 조립 생각조차도 한정적으로 변합니다. 국산은 부품이 저렴하고 수입은 rebuild 부품이 잘 나온다는 것 잘 알고 있으면 생각보다 저렴하게 유지 가능할 때도 많습니다. 컴프레셔부터 컨덴서까지 너무 많이 수리하고 오셨고 모두 정품으로 사셔서 비용 또한 상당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에바 온도 센서, 냉매 압력 센서, 내부 토출 온도 센서, 외부 온도 센서. 내부 온도 센서는 차량 내부 온도가 아닌 공조기 토출되는 바람 온도 센서입니다. 수리는 잘 완료되었고 LED 및 AQS 센서 오류 알려드리고 테스트 운행 후 마무리하였습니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